그 과정이랑 그리고
버퍼링 띠띠. 이거 합성해주세요. 버퍼링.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경영학과 총무를 맡고 있는 3학년 이혜린이라고 합니다.
국제통상학과 4학년 재학 중인 학회장 21학번 박주은이라고 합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학회장 하고 있는 20학번 한유경입니다.
문헌정보학과 2, 3학번으로 재학 중인 김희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공안전학 전공 학회장을 맡고 있는 24학번 김인수라고 합니다.
파릇파릇한 1학년. 애기. 애기.
귀엽다.
자신의 학과를 한 단어로 정의한다면?
경영학과를 한 단어로 정의하면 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약간 높은 건물이나 아파트 같은 거 지을 때 땅이 있어야 그 위에다 짓잖아요. 뭐 인사, 재무, 생산 이런 거 되게 많은 다양한 걸 배워서 뭘 하든 그게 기반이 돼야 되기 때문에 경영학과를 땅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검색했죠?
아, 이거
제 아이디어죠.
잘하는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창문인 것 같아요.
왜?
왜냐면은 아무래도 사회 전반적인 내용을 인간과 이어주는 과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소통하는 창구라고 생각해서 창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좋은데?
네.
좋다. 약간 부담이 좀 되는데 저희 학과는 산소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지금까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계속 분류랑 목록하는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꼭 필요한 존재는 저희 학과라고 생각해서 네, 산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과는 약간 MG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역학과가 세계화랑 정보화의 흐름을 좀 빨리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마지막. 와, 너무 기대돼요. 와, 너무 기대돼. 무슨 말을 할까?
저희 과는 나무라고 하겠습니다.
나무.
네, 저희 과가 아무래도 공무원 가다 보니까 남들에게 뭐 나무도 주고 사과도 주듯이 베풀어야 할 대목도 많다 생각해서.
완전 생태계인데 지금.
그니까. 아, 나 지구 하나 완성했어요, 지금.
지구본이야 지금.
자신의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일단 저희 학과 장점이 셀 수 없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 아 진짜 진짜. 저희 학과가 무역을 해야 하잖아요. 그 무역을 어떻게 해야 국가 경제 발전이 되는지 이 과정을 배우는데 외국어도 잘해야 되고 그래서 외국어를 배우게 되는 계기도 생기죠. 그 다음에 무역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필수 과정이나 절차 같은 거, 수입 물품에 관세, 세금이 어떻게 붙는지 그 과정이랑 그리고
버퍼링 띠띠. 이거 합성해주세요. 버퍼링.
이제 해상 운송에 대한 과정을 배우게 돼요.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장점이 되게 많다. 똑똑해질 수가 있다.
과목 자체가 완전 공무원에 특화된 과 완전 다 칠 수 있게 해주시고 스터디 그룹도 잘 돼 있고.
교수님들이 저희를 진짜 많이 신경 써주시고, 아, 그리고 저희 자격증 나와요. 졸업하면.
어? 졸업하면 무조건 나와요?
네, 무조건 나와요.
아, 뭐 안 해도?
네.
어떤 거 나와요?
정사서 자격증이라고 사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랑 그게 있어야 공무원 시험을 볼 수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도 해주시고.
우와.
진짜 장점이다.
우와, 이건 진짜 장점인데?
일단은 촬영하는 과여가지고 카메라 장비 대여 가능하고요. 촬영의 전반적인 장비들, 조명이나 등등등. 과제할 때만 대여가 가능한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찍고 싶은 것들 있을 때 그냥 빌릴 수 있어가지고 뭐 핸드폰 짐벌도 당연히 있고 조그만한 액션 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되게 유튜브 하기가 되게 편하다? 그냥 촬영 같은 거 좋아해서 우리 과 오는 친구들도 많고 하니까. 그리고 스튜디오가 또 있어요. 네, 방음 스튜디오도 있고 뉴스룸처럼 이렇게 꾸며진 스튜디오도 있고 그리고 네.
학교예요? 어머.
그리고 이번 연도에 스튜디오 2개가 또 생긴다고 해가지고 지원금을 좀 많이 받아서 카메라 장비를 또 비싼 거를 또 싹 새로 갈아가지고.
카메라 요즘 비싸잖아요.
저희 과에서 쓰는 카메라는 많이 비싸죠. 하나에 한 6.
어머! 등록금 한 2배인데?
네, 그 정도? 그 정도.
비싸다, 진짜 비싸다.
네, 연말에 미커민의 밤이라는 행사를 해요. 그 영화제인데 워크샵 때 찍었던 촬영도 거기서 시사회를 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찍었던 영상이나 아니면 과제물들 그거를 이제 미커민의 밤에서 시상하고 같이 보고 그런 행사가 또 있습니다.
경영학과에서는 이론뿐만 아니라 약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전공 과목도 있어서 전공 과목만 잘 들어도 자격증을 3, 4개 정도는 취득하고 졸업할 수 있다.
우와.
그래서 내가 나가고 싶은 분야에서 약간 자신 있게 취업 준비도 하고 스펙도 쌓을 수 있다.
졸업한 선배 중에 최고의 아웃풋?
취업을 보통 선배님들도 EBS, 뭐 MBC, SBS 이쪽으로 많이들 가셔가지고 그쪽 가고 싶다. 아, 그리고 최고의 아웃풋은 범죄도시 3 본 사람. 거기에 16학번 선배님 중에 그립팀으로 촬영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리고 드라마 이런 거 제작할 때 엔딩 크레딧 올라가면은 아는 사람 이름 좀 보이고.
우와. 저희 학과 선배님들 중에 완전 아웃풋이었던 게 관세사로 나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저희 최고의 아웃풋은 국립중앙도서관 취업하신 선배님들.
저는 해양경찰 생각하고 있어요.
오, 멋있다.
수영 선수 출신이라.
진짜?
대박.
수영 잘하.
대박.
오,
저희 학과는 은근 은행 쪽으로 취업을 많이 하시고 국민은행, 농협은행, 신한은행 약간 누가 들어도 알만한 그런 큰 은행들에 취업한 선배들이 제일 큰 아웃풋이 아닐까.
우리 학과에 입학하면 누릴 수 있는 점.
저희 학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 그 전공 수업 자체가 자격증에 애초에 맞춰져 있거든요. 자격증을 공부를 할 때 전공 수업을 그냥 듣기만 하면 그냥 모든 자격증 내용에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자격증을 공부하는 데는 뭐 많이 어렵진 않을 거다. 4학년 2학기 되면 해외 인턴을 갈 수 있는 제 동기들도 이번에 그거 신청해서 막 공부도 하고 비자 발급도 막 받고 있거든요.
7월쯤에 아예 미국으로 유학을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좀 저희 학과만의 좋은 점이지 않을까.
우와.
저희는 일단 자격증, 아까 얘기했듯이 자격증이 나오고요. 독서 코칭 지도사도 같이 딸 수 있게 계속 그거 해주세요.
우와.
동아리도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 과는 사회조사 분석가라고 자격증이 있는데 그거를 딸 수 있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장점이고 광고, 뭐 언론, 영상, 영화, 자기 PR, 편집 이런 걸 다 배울 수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수업이.
아,
저희는 전공 과목에 한국사가 있어서 한국사 자격증 시험 공부하는 그룹도 있고 학과장님이 또 스터디그룹 만들어서 이제 영어, 토익 시험 준비할 수 있게 하고.
저 가서 토익만 공부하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저희는 동아리가 없어요.
아, 아직
아,
그래서 저한테 건의하거나 교수님한테 건의하면 언제든지 저희는 만들 의향이 있어서 저희 학교로 오시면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치, 그럴 수 있.
저희 학과가 산업시찰이랑 경영인의 밤이라는 행사를 하거든요.
아,
여기도 경영인의 방.
경영인의 밤. 그래서 산업시찰은 작년에 현대 아산공장에 가서 직접 자동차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생산이 되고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직접 배우는 과목이랑 같이 접목을 시켜가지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경험이었어서 좀 더 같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랑 얘기도 할 수 있고 더 깊이
음. 어.
음,
있게 지식을 배울 수 있다는 행사고요. 경영인의 밤은 2학년이 되면은 논문을 써요. 직접 연구했던 논문들을 발표하고 시상하는 자리거든요.
음, 음.
만약에 논문을 내가 썼는데 아, 나 점점 다 논문 좀 잘 쓴 것 같아 하면은 경영인의 밤에 나가서 발표 깔끔하게 뚝딱 해주고 졸업까지 그냥 깔끔하게 할 수 있다.
오, 괜찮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우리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수험생들에게 한마디.
저희 중부대학교 경영학과를 희망하는 수험생 여러분들, 미래의 멋진 경영인이 될 여러분들을 저희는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고 조금만 더 힘내시고 내년에 학교에서 봬요.
중부대학교 국제통상학 전공을 희망하는 수험생 여러분들, 10년 뒤에 미국 무역회사에서 뵐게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 상상하는 것들, 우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누릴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저희 학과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서관 사서 희망하는 친구들이 많이 오니까 좀 따뜻하게 잘 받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과잠 입었는데 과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희? <laughs> 꼭 입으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우리 힘든 수험생분들 저희 과로 오시면 언제든지 제가 있으니까 꼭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
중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오세요. <laughs> 안녕.